안녕하세요. RGLEGOTV입니다. 오늘은 레고닌자고 카이의 파이어 드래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절 보시면은 일단 발목 관절은 여기랑 여기 제외하고 없고요. 무릎 관절도 없어요. 대신에 날개를 이렇게 펼칠 수가 있죠. 팔도 움직이고요. 다리도 앞뒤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머리는 위아래로 움직이고 옆으로는 못 움직여요. 입도 벌려지고요. 아, 참고로 제가 여기 잠시만요. 제가 그 파이어 드래곤 그 용가리 치킨 그 처음으로 레고 시티의 파이어 드래곤은 이렇게 부품만 여기 안에 들어있는 부품만 리뷰해볼게요. 카이도 있고 이 용머리를 이걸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해볼게요. 오! 근데 용머리만 바꿨을 뿐인데 좀 괜찮아요. 근데 이러니까 진짜 딴 드래곤 같아요. 그래가지고 원래 이렇게 제 파이어 드래곤 현재는 사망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카이를 펴서 이제 오, 여기 부품을 좀 일단 스티커는 제가 이게 산지가 좀 3년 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일단 여기하고 여기만 쓰인 걸 알고 있어요. 아닌가? 여기도 쓰인 것 같은데. 일단 미니 피규어는 카이, 잔, 미아하고 그 해골이 있었는데 해골 제가 잃어버렸어요. 카이랑 잔은 일단 시즌 제로의 훈련 도복을 입고 있고요. 표정은 예전 표정은 똑같고, 미아는 이 10주년 골든이자 미피를 10주년 골든이자 미피 이렇게 있습니다. 확실히 미아가 좀 잘 나오긴 했어요. 자, 뭐 뒷모습은 뒤에는 뭐 이런 표정하고 있고요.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